여기 지금 깍두기랑 김치랑 뭐 새우젓 있는데 저번에도 오산에 거기 새우젓 이만큼 줬는데 엄청 많이 주네.
아, 그지, 그지. 예, 맞아요.
간이 안 돼 있다는 얘기야. 이렇게 새우젓이 많으면 육수에 일단 간이 안 돼 있을 거야.
아, 맛있어.
근데 테이블에 술병 하나씩 다 끼고 있어요.
두 분, 세 분.
11시 반인데 나왔습니다. 국물이 좀 진하게 뺐다.
뭐 술 같은 거 마시는 거야? 안 마셔. 이 시간에는 안 마시지?
역시 간이 안 돼 있어.
근무 시간이야.
아, 근데 맛있다. 와,
이 집은
진하게 잘 뺐다. 그냥 막걸리 한잔 해야 되나?
해요, 뭐, 한 잔만.
막걸리로 먹는 게 낫겠지?
예.
홀 안 시킨 테이블이 없어서 없어. 그래서 막걸리를 시켰어요.
예.
짠. 아, 해장하러 왔다가 또 먹어.